단순하게 승복이라고 하기보다는 굉장히 심해진 이 갈등 구조를 어떻게 치유하느냐, 이게 문제고, 서로 미워하고 서로 싫어하더라도 나라 살리기에는 나서야 된다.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 이번 결정 과정에서 문제됐었던 어떤 정치적인 편향성이 강한 재판관들, 이 문제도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. 사법부 코드 인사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도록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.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탄핵 사건의 우리 민주주의를 위한 의미는 그 십이월 삼일 사태 이후 이것이 입헌주의에 따라서 헌법이 정한 절차대로 무사히 진행돼 가지고 대통령이 탄핵 결정이 되었다 하는데 큰 의미가 있고요.
네.
그리고 앞으로는 어, 이와 같은 군사 쿠데타가 선진민주주의를 지향하는 우리나라에서 다시는 발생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준 어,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일부 극우단체들에서 탄핵 인용 불복을 시사하기도 했는데요.
헌법재판소의 모든 결정은 최종심입니다. 예, 여기에 대해서 불복할 수 없습니다. 다만 시민단체들이 여기에 불복한다는 목소리를 내는 것은 표현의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으나, 그것을 이제 행동으로 옮길 때 그것이 이제 사회 질서를 위반하는, 어, 정도가 되면 그것은 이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